안녕하세요. 친한변호사 이주영 변호사입니다. 저는 상속 전문 변호사이고요. 오늘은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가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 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저희는 항상 소송을 하니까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실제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재산은 망인이 돌아가시면 상속인들에게 법정 상속분대로 분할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법정 상속 지분대로 분할받을 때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도 할 필요가 없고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는 언제 하게 되느냐? 상속인들 간에 법정 상속분 말고 다른 방식으로 분할을 하고 싶은 경우에, 합의가 안 되는 경우, 이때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게 됩니다. 특히 이 합의가 안 되는 경우 어떤 경우가 많으냐면, 첫 번째로 기여분 주장하는 경우, 내가 망인 재산 형성이나 부양에 특별한 기여를 했기 때문에 더 가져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자녀들은 이미 망인이 돌아가시기 전에 증여를 통해서 많이 가져갔다. 아니면 망인 유언으로 많이 가져갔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상속재산은 그 자녀는 적게 가져가고 내가 더 많이 가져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경우고요. 세 번째는 상속인들 사이에 재혼 배우자나 이복 형제가 있어서 협의가 잘 안 될 때, 그리고 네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행방불명인 상속인이 있어서 협의를 할 수가 없을 때, 이럴 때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사건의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먼저 이제 소장이라는 것을 접수하게 되고요. 내가 이 상속재산 분할은 법정 지분대로는 분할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쪽에서 이제 변호사에게 의뢰를 하겠죠. 그러면은 소장이라는 것을 제출하게 되고요. 그러면 상대방이 소장 받는 데까지 보통 한 이, 삼 주 걸려요. 상대방 주소를 알 수가 없는 경우에는 그거보다 더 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소장을 받게 되면 한 달 안에 답변서라는 걸 제출해야 돼요. 근데 이 한 달이라는 기간은 꼭 지켜야 되는 건 아니고요. 보통 상대방이 소장을 받고 나면 자기도 변호인을 알아보고 대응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변호사 선임을 한두 달 내에 하고, 그 변호사가 아, 내가 이제 수임을 이제 받아서 답변서 제출이 조금 늦을 수 있습니다. 한 달 정도 기간을 주십시오 라는 서면을 제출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그래서 보통 상대방이 소장을 받고 나서 답변서 제출하는데 또 한 이, 삼 개월 훌쩍 가요. 소장을 처음 이제 소송을 맡기신 분들은 급하죠. 언제 <laughs> 어떻게 진행되냐. 근데 소장 접수하고 두세 달은 그냥 어쨌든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제 상대방이 막 두세 달 이상 답변서도 아무것도 제출하지 않고 반응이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법원에서 무변론 판결 선고 기일이라는 걸 지정해서 원고가 주장하는 소장만 보고 판결을 내리겠다, 이런 기일을 지정해요. 그런데 판결을 선고하기 전까지 어쨌든 상대방이 어, 답변서를 제출하면 그 선고 기일은 그냥 취소가 됩니다. 네.
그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장하고 답변서를 제출하고 나면 법원이 어, 한두 달 정도 후에 변론기일이라는 것을 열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변호사들이 법정에 가서 뭐 소장, 답변서 이런 것들을 판사 앞에서 진술을 하는 겁니다. 당사자는 그 변론기일에는 보통 나오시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나오시길 원하시면 변호사와 함께 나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변론기일에 당사자들이 출석하게 되면 기대를 많이 하고 오세요. <laughs> 변호사들이 엄청 감동적으로 변론하고 상대방하고 삿대질하고 <laughs> 이런 약간 드라마를 기대하시는데요. 그건 진짜 드라마입니다. <laughs> 보통 변론기일에는 그 서면으로 제출한 내용을 판사님 앞에서 진술하는 거고요. 그래서 판사님이 이러이런 내용으로 진술하는 거 맞죠? 이렇게 하면 네 하고 끝나는 경우가 <laughs> 많아요. 그래서 변론기일에는 보통 뭐 길어봤자 오 분, 십 분이고요. 뭐 증인 신문 같은 게 있으면 훨씬 길어질 수도 있는데 보통은 오 분 이내로 끝나요. 네, 그래서 이제 변론기일이 끝나고 나서 의뢰인들이 이게 답니까? <laughs> 그렇게 실망을 많이 하시는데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변론기일 이후에 각자 이제 주장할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준비서면이라는 형태로 서면을 제출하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증거를 이제 신청해야 될 게 있으면 증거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 상대방이 생전에 증여로 가져간 것이 더 있는지 아니면은 예금 기록 같은 것들 보고 현금으로 증여된 게 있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 위해서 은행 예금이나 아니면은 부동산 이런 것들을 사실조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준비서면으로 다툼을 하는 거죠. 내가 맞다 이러면 상대방 변호사가 또 이게 맞다 이렇게 서로 공방을 나누다가 그런 식으로 또 변론기일이 이, 삼 회 정도 진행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변론기일이 한 뭐 이, 삼 회 이렇게 진행되고 나면, 어, 서로 이제 주장할 것이 더 이상 없을 때, 어, 변론이 종결되고요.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는 판결을 선고하게 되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변론이 왔다 갔다 하고 서로 증거 신청을 하고 증거를 받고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일 년 이상 걸려요. 네, 그래서 이제 소송을 맡기신 의뢰인들은 마음도 급하고 이게 빨리 진행될 것을 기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최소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거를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까지 걸려요. 길게는 이 년 이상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변론기일이 종결되고 나면 판사님이 판결을 선고해 주시는데 변론이 종결되고 나서도 뭐 일, 일, 이 개월 그리고 길게는 삼 개월 이상도 판결 선고 시까지 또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게 되면 소장 접수한 날로부터 통상 일 년 육 개월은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상속사건의 경우에 변론기일 전에 조정기일이 잡히기도 하는데요. 조정은 이제 당사자 간에 합의를 해서 사건을 잘 해결해봐라 이런 절차고요. 조정에서는 조정을 하시는 조정위원님이 나오시고 변호사와 당사자가 함께 출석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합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사자가 꼭 출석해서 서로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좋아요. 근데 당사자가 조정 의사가 전혀 없다.
할 경우에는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변호사가 나가서 내 의사는 전화 통화를 통해서 전달하겠다, 이런 식으로도 진행 가능하고요. 그래서 당사자들이 합의를 잘 하게 되면 조정으로 끝나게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의외로 이 상속 사건이 조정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이게 가족들 간에 뭐 감정이 섞이고 이러니까 상속 사건이 조정되기가 의외로 생각보다 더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소요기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 일 년 육 개월은 생각하셔야 된다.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소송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려봤는데요. 어, 좀 궁금증이 해소되셨을까요? <laughs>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